일조권이 완화됐습니다. 완화해서 10m까지 되는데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가 아니죠. 나랑 뭔 상관이 아니라 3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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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 남잖아. 반지하 시대가 옵니다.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뉴스 재밌게 읽어주는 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한테 희소식입니다. 일조권이 완화됩니다. 박수 박수. 우리는 완화가 좋은 거죠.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물 높이 제한 기준 완화, 완화, 완화 좋죠. 얼마만큼 완화되냐? 조금 완화됩니다. 조금. 이런 거죠. 전용 일반 주거지역의 건축물 높이 정부 방향 일조권이죠. 일조권이 10m. 옛날에는 이제 9m, 9m, 9m인데 1m, 1m를 더 완화를 시켜주겠다. 이유가 있습니다. 단열재 기준이 강화되다 보니까 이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옛날에 9m였잖아요. 9m. 9m인데 이게 3m, 3m, 3m를 하면 돼. 근데 요 3m가 뭐 단열재 기준도 있고 그 다음에 지진이 있잖아요. 내진 구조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가 사이즈가 커졌어. 그 다음에 이게 높이가 잘 안 나오네. 높이가 잘 안 나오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1층이 층고가 좀 높잖아요. 높은 걸 원합니다. 건축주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10으로 바꾸자. 바꾸자. 요런 취지로 완화되는 거죠. 건축법은 바뀌었습니다. 근데 시행이 2023년도 7월 정도라 하는데 약간 애매한 말투로 얘기를 하네요. 어찌됐든 법은 완화됐습니다. 완화되는데 좋아. 이게 10m가 돼. 10m가 되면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요게 요만큼 올라가는 겁니다. 요만큼 올라가는 거죠. 이 일조권 라인은 그대로 가고 그냥 화끈하게 일조권을 없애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일조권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 왜냐하면 뒷집에 이제 일조권을 막겠다는 거잖아요. 일조권을 보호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우리가 이제 마당을 남쪽에 놓은 일조권이 맞는데 지금 거꾸로입니다. 모든 건축물이 북쪽에다 마당을, 왜? 뒷집에 일조권을 살리는 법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이제 개정이 필요한데 너무 오래 이거 시행을 하다 보니까 바꿀 수가 없어. 다 이렇게 했잖아. 뒤집을 수가 없죠.
우리가 신도시에는 뒤집어서 합니다. 이 신도시는, 우리 이 동네는 우리가 다 체면을 거는, 이 동네는 그냥 우리가 일조권을 북쪽 방향이 아니라 남쪽으로 합니다 라고 다 도시를 만들어. 그러면 상관이 없습니다. 신도시는 남쪽에서 일조권을 받는 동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죠. 요 일조권 2분의 1은 안 바뀌어. 근데 이 높이가 10m에 1.5m만 띄어라. 그러면 우리가 요만큼 10m의 박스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응용하냐? 이게 3m, 3m, 4m, 4m냐? 뭐 이런 거죠. 4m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찬성합니다. 물론 무조건 저는 완화는 찬성합니다. 일조권이 아예 없어지면 좋겠는데 상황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완화를 합니다. 완화를 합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저 같으면 한 층, 두 층, 세 층, 오, <laughs> 반지하. 이거는 반지하를 양성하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생각하실 줄 알아야 돼. 어? 반지하가 생기네? 반지하? 어? 옛날에는 이 3m, 3m, 3m 높이가 애매해서 반지하를 못 만듭니다. 그렇잖아. 이 높이가 안 나오잖아. 일조권이 걸려있잖아. 근데 이거를 10m로 완화해주는 순간 볼게요. 한 층을 이렇게 만들죠. 3m. 그 다음 층 3m. 그 다음 층 3m. 그러면 1m가 반지하인 거죠. 1m가 이렇게. 그러면 2m에 1m는 반지하. 그러면 여기에 창이 난다. 반지하를 찬성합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반지하의 역할이 있죠. 그러니까 일조권이 9m가 되다 보니까 완전 지하밖에 못 만들었어. 이제는 반지하 시대가 옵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아셔야 돼. 이제는 반지하 시대가 오는 거죠. 이렇게 1층이 이만큼 2m 올라가는 거죠. 1층이 그러면 여기에 반지하 시대가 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9m를 하는 바람에 반지하를 만드는 사람이 없었어요. 반지하를 만들 이유가 없잖아. 근데 이제는 10m를 하니까 반지하 시대가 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한다? 반지하를 짓겠다. 건축법이 10m로 완화되면서 우리는 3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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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 남았잖아. 뭐해? 그러면 지하 2m를 덮어서 반지하를 만들겠다.
완전 제한은 왜 안 되나요? 창이 안 나잖아. 창이 안 나잖아. 별로 안 좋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반지하를 육성하자. 그러면 이런 거죠. 오세훈 시장이 반지하 생각하면 침수됐을 때 반지하를 억지로 금지, 퇴치한다고 얘기한 적이 없다. 맞습니다. 언제 그랬어요? 맞아요. 수방, 치수, 예관, 삭감시 쓸모없는 논제 이런 거죠. 그래서 일조권에 오늘 뭐 얘기 나왔으니까 일조권이 왜 중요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일조권, 햇빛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 뭐 이런 건데 저는 반대합니다. 그냥 문 열고 나가서 광합성을 해라. 제가 밴쿠버 갔는데 밴쿠버가 1년 내내 6개월 내내 비 옵니다. 그러니까 매일 날씨가 흐려. 근데 해가 뜨면 전 직원이 나갑니다. 광장으로 나가서 우통을 까. 그래서 햇볕을 이게. 근데 사장이 좀 이러다가 어딜 가는 거야? 절대 안 됩니다. 생존권이야, 생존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건물의 일조권은 제가 보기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냥 문 열고 나가서 테라스, 광장, 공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일조권이 중요한 시대는 이제 끝났어. 옛날에 일조권이 왜 중요했냐면 건물의 햇볕을 받아서 그나마 안 춥고, 그럼 이제 습기의 문제, 환기의 문제, 그 다음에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 현대 건축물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현대 건축물이 중요한 건 뭐냐? 조망이다. 조망. 그러니까 북쪽의 조망이 좋아. 그럼 북쪽으로 창을 내야 되는 거죠. 남쪽에 건물이 가려 있어. 그럼 굳이 남쪽에 창을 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조권은 계속 없어져야 된다고 저는 보는 사람입니다. 일조권 건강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하고 한국만 일조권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국토가 좁고 도심지에 몰려 살거든. 그래서 외국은 일조권에 관대해요. 왜냐하면 별로 일조권의 개념이 크게 부각되지 않는 편이다. 일조권 보호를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는데, 그래서 국토가 넓어 타인의 일조권을 침해한 사례가 드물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독특한 주거 형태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어쨌든 일조권은 계속 완화가 되고, 우리는 어쨌든 일조권이 완화가 됐죠? 10m가 완화됐으니까 우리는 뭐가 한다? 반지하 시대가 온다. <laughs> 반지하 시대가 온다. 여러분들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는 이제 일조권이 완화됐습니다. 완화해서 10m까지 되는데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가 아니죠. 나랑 뭔 상관이 아니라 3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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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 남잖아.
반지하 시대가 옵니다. 우리는 반지하 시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업성이 높아지는 거죠. 땅값이 올랐잖아요. 뭔가 사업성 있는 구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조권을 완화해 줄 거냐. 도로 사선 제한, 도로에 의한 사선 제한은 없어졌습니다. 그거는 불필요한 법이기 때문에 없어지는 게 맞아요. 어떻게 보면 일조권도 없어져야 된다는 생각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하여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10m로 완화가 됐습니다. 박수! 해피! 해피! 일조권이 달라집니다. 10m가 완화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 반지하를 짓자! 감사합니다.